어서 오시오.
수박이라도 한 상가를 써주지.
잘 지내셨습니까?
예.
네. 아이고, 엄청 얌전하네. 나를 좋아하는데.
아니죠. 처음 오는 사람 다 좋아한다.
잡았다. 날 좋다. 거치 채비는 다 됐고, 제일 위에 빨간 땡땡이, 그 다음에 옥수수, 그 다음에 수박 100g 이카메탈. 자, 오모리고는 20호 봉돌에 요즈리 삼봉애기. 아이고, 맛있게 드세요.
많이 드세요. 많이 잡수 있어. 채는 건 없지만.
많이 안 지르시네.
먹을 것도 없고 채는 건 없어.
이게 한 개 뭐 없는데. 아, 국자리인가? <laughs> 나만 빼묻는가 했네.
방풍시키라.
<laughs> 20m야. 해파리인 줄 알았는데. 에, 보고. 와, 뭔 것 같은데. 빠졌다. 야, 다리만 걸려있다. <laughs> 다리 묻어도 되나?
한 분에 해파리하고 같이 있다.
에이, 그러면 안 물란다. 아, 다리가 왜 빠지노? 요 가지고 나중에 깔치 낚시 해봐야 되겠다. 요 다리 놔뒀다가 나중에 깔치 미끼로 한번 해볼게. 아깝다. 한치 다리 올라왔으니까 이제 한치 나올 것 같거든요. 오물이 열심히 해볼게요. 줄이 다 내 앞으로 날려와 가지고 좀 기다려야 돼. 조금 기다렸다가 천천히 합시다.
줄 3개 다 날라왔네. <laughs> 해파리 피아리야, 액션 줄이야. 해파리 억만대군이 지금 와가지고. 어? 뭐지? 한치인가? 오, 와, 드디어 한 마리 오네. 야, 몇 시간 만에 드디어 한 마리 왔어요. 그리 크진 않은데. 아, 이제 될 건가? 15! 25! 아, 이거는 상당히 무게가 있다. 무게가 있다, 무게가 있어. 오, 와, 씨알 좋네. 야, 쓸만한 거 올라왔어요. 오늘 조금 안 돼가지고 한번 이동합니다. 여기는 해파리가 별로 없네요. 느낌 좋네요, 여기는. 오, 10, 10 따라 올라왔어. 야, 오자마자 바로 떴는데 10m에서 올라왔습니다. 와, 풀치대. 풀치대 엄청나다. 아, 풀치가 끊어버렸다. 와, 풀치가 줄 끊어먹었다. 아, 삼친치, 풀친지, 아, 바로 끊어버리네. 왔다, 왔다. 왔다, 왔다.
옮기니까 잘 되네요. 왔다. 또 왔다, 또. 많이 떴는데 7m. 예. 따라 올라왔을 수도 있고. 많이 떴습니다. 갈치 해무침입니다. 갈치 해무침. 엄청 고소하다. 자, 12시 1분. 자, 이제 깔치 합시다. 자, 첫 깔치 내려갑니다. 형님, 몇 메다인데요? <laughs> 아, 씨, 오모리 때 접었는데 다시 패야 되나? 아, 하도 안 돼서 오모리 봉돌 한치애기 대신에 지금 깔치 바늘을 달았습니다. 요렇게 해볼게요. 입질은 온다. 효과가 바로 좀 있는데, 입질 온다. 확 끌고 내려가야 챔질을 할 건데, 오늘 예민한 건가, 깔치들이. 턱턱턱 입질이 오긴 오는데 확 안 끌고 내려가네.
우와. 와, 이번에는 왔다. 야, 역시 갈치는 손맛이 좋구만. 야, 첫 갈치. 첫 갈치 왔습니다. 2지 반, 3지 사이 정도. Good. 갈치 한 마리. <laughs> 한치 한 다섯, 여섯 마리. 아주 조과는 저조하지만 오늘 컨셉이, 낚시 컨셉이 좋아가지고 저는 만족합니다.